집에 커, 아니, 커비집이래. 안녕하세요, 커비테일입니다. 사실 종료한다고 했었죠? 그건 개꿀잼 몰카. 제가 왜 시청자님들한테 몰카를 했냐면요, 사실 시청자, 시청자분들의 인내심을 길러주기 위해 만든 것입니다. 음, 크크크크크. 하나도 재미없다고요? 그냥 짜증나게 만들고요. 그럼 죄송합니다. 자, 어찌됐든 제가 유튜브를 쉬었던 이유는 제가 진짜로 이게 불법이었나봐요. 아, 사실은 그런데 제가 왜 이걸 깔았는지 아세요? 유튜브에서 이 방법밖에 없었기 때문입니다. 유튜브에서 이 방법만 유튜브 네이버 찾아봤는데 이것뿐이랍니다. 그래서 이건 복돌이 아니라 정품인 걸로 발표했어요. 아, 제 목소리가 좀 변경된 것 같죠? 지금 이게 제 원래 목소리잖아요? 왜 이 목소리를 바꿨냐면 <laughs> 좀 그냥 럭셔리하게 개소리야! 하게 바꾸려고요. 음, 개소리죠? 자, 오랜만에 커비티비를 찍습니다. 어휴, 역시 시청자들 몰카를 처음 해봤으니 개꿀잼이군. 어쨌든 오늘은 크레이지 아케이드 비엔비 모바일을 하겠습니다. 이천십구 년에 다시 나왔잖아요. 근데 제가 지금 제 폰에 충전하고 있어서. 그리고 저는 모비즌으로 찍는 겁니다. 그리고 모비즌으로 찍는다고 싫어하지 마세요. 그럴 수도 있지. 음. 오랜만에 넥슨 미디엄. 아, 로딩! 자, 크는 로딩이 오래 걸리거든요. 터치를 많이 해주세요. 응? 어, 아, 여기가 이렇게 와이파이가 안 됐나? 시청자 몰카 꿀잼, 시청자 몰카 꿀잼, 시청자 몰카 개꿀, 개꿀잼, 하따 시청자 몰카 개꿀잼. 하, 나를 힘들게 했던 시청자들 이제 올, 어, 소리 크레이지하게 어, 터치를 많이 해줘야 합니다.
비엔비 버블앤버블 모바일 크레이지 아키드. 야, 저희 형하고 저희랑 나이 차이가 너무 나는데, 자, 오늘은 에이! 어쩌다 보니 다시 이 목소리로 말한 팀이 없네요. 없나 보네요. 자, 사실 여기서는 사실 가을 초딩으로 했습니다. 컵이라고 하면 또 중복될까봐. 다트? 아, 다트 같은 건. 음. 음. 얘 로딩, 로딩이 안 되나봐요. 어, 로딩, 로딩이 안 되다니. 아니, 그냥 내 원래 목소리로 하는 게 낫겠군. 하하하하. 크크크. 자, 구매 성공. 수상비, 뭐지? 아, 어, 내 거는 왜 이렇게 안 좋은 거야? 새로 산 건데. 거기. 음, 아, 이 망할 네트워크. 아, 됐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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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자, 먼저 노멀 매치부터 할게요. 이, 삼. 뭘 알리며, 알림 안 하군. 아, 이게 자꾸 렉이 걸리네. 아, 됐다. 저희 전화기는 항상, 아니, 제 거는 항상 렉이 잘 걸리네. 다오천국이구만, 완전. 얘, 얘네들도 카트라이더에 나오는데. 아, 어릴 때 알았어. 얘 스피드가 높아서 좋다니까. 저 신발. 야, 니만 템 먹기가 어딨냐? 어, 어, 고맙. 으, 예.
어이, 에, 계획다. 에, 에, 음, 아이템 파밍부터. 에, 컷. 어, 얘 착한 애다. 아, 감사합니다. 어이, 어, 액! 액다! 야! 마야. 스피드 빠르지. 와! 그치? 아싸. 응? 빵! 애니 빵! 잡아라, 저놈. 우와, 유에프오다. 어, 액! 야, 공격! 공격해! 해! 어, 괜찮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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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잡아! 나 구해줘! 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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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내가 설치했는데 왜 네가 죽어? 나 진짜 멍청하고. 응, 응, 응. 야, 잡아, 잡아, 저놈. 왜? 아, 무승부다. 아, 아깝다. 으, 뭐, 내가, 내가 무승부라니! 음, 제가 좀 레벨을 높였죠. <laughs> 자, 보물섬. 으, 아까 전에 다 했잖아, 맞다. 뭐지? 알림 왔네?
백지로 노움을 깨라고? 그래? 응. 응, 또 그 중국 사람인데? 이게 스피드가 좀 빠르네. 야야야, 아이템은 내가. 어. 야, 니네들은 왜 아이템을 파밍해? 나 템 적단 말이야. 잡아. 뭐지, 얘는? 아싸, 얘 빠른 놈이다. 에하하. 잡아라! 아이, 진짜. 부엉, 부엉. 헛헛, 헛, 어! 오예. 뭐야, 얘. 제가 이제 왜 소리를 안 지르냐면요. 어떤 사람이 나 소리 지르는 거 이상하대. 그래가지고. 음! 아싸. 와우, 이겼네요. 제가 폰으로 한다 해도 무시하지 말아주세요. 아, 튀어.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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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아싸, 이겼다. 이겼네요.
으이그, 왕. 레벨업. 하하. 저 사람이 중국인인데 핵 쓰는 건가? 스킬. 에? 왜 안 돼? 이게 오랜만에 아케이드 하자. 아케이드. 응? 십팔 초나 걸려? 이제 갑시다. 우와, 레벨 삼십오! <laughs> 만두는 내가 좋아하는데. 아, 이거니까 만두 먹고 싶다. 이 돼지가 죽고 싶다. 자, 이제 삼십오 렙짜리 고레벨. 에, 시작부터 네트워크가 안 좋아. 네. 만두가, 어, 만두다. 어, 만두다. 아, 누구야? 가도나. 잡자. 음, 이놈 잡아라. 나이스. 야, 뭐야. 물주기 겁나 세다. 오예. 이야, 야, 야, 야. 위험하겠는데? 에익! 컷. 에익. 잡아라! 아, 흐잉.
음. 잡아. 좀 잡아라. 어예. 왜? 우와. 음. 고마워. 저, 더, 잉. 고마워. 이 사람 많이 착하신 분이네. 중국인인데. 응. 감사합니다. 예, 어. 아, 죄송합니다. 아리오! 아리오래. 어이. 만두먹기 이거 재밌네. 나 옛날에 마카 마리오 카트로 코인 배틀을 했었거든. 오. 예! 이겼다. 저 사람이 잘하시네. 중국 분이어서 잘하시는 건가? 야, 시작하자마자 레벨 up 한 거 보소? 오, 네가 엠브이피다. 아, 그러면 자, 거비의 크레이지 비엔비 모바일 다음에 봐요.